네, 그러면 뭐 녹전 이쯤 하고요. 그 다음은 소니 카메라 관련 루머가 오랜만에 떴는데, 이게 옛날부터 아마 알파 7의 그 full frame body, full frame 센서랑 그 시스템을 뭐 더 작은 body에 이식을 하겠다 뭐 이런 루머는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뭐 그래서 뭐 알파, 지금 뭐 알파 6600 뭐 이 정도 크기에 이제 거기다가 이제 어떻게든 쑤셔 넣는다 뭐 이런 그런 게 있었는데, 좀 더 구체적인 루머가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름이 알파 7C라고 하고요. 뭐 C는 뭐 컴팩트인지 뭐 이런 거겠죠. 그렇고 그 스펙은 2018년에 나왔던 알파 7 3랑 비슷하다고 하는데, 뭐 알파 7 3가 워낙 명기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아쉬워할 사람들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2400만 화소 센서에 그 다음에 자동 초점 성능도 똑같고, 그리고 뭐 차이가 뭐 그리고 이제 알파 7 요번에 새로 나온 알파 7S3에 들어간 swivel 화면이 들어간다고 하고요. 그리고 뭐 충전 USB Type C, 그리고 마이크 잭도 있다고 하고, 그리고 이것도 약간 풀 프레임으로 비디오 뭐 브이로그나 이런 거를 찍고 싶은 사람들에게 타겟팅을 해서 만든다라는 얘기가 있네요. 그리고 뭐 RX100이나 RX1처럼 팝업 뷰파인더로 바뀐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알파 7은 위에 뷰파인더가 고정으로 있죠. 아마 이게 이렇게 고정으로 두면 아무래도 크기가 불리해지니까 아마 팝업식으로 바꾼 게 아닌가 싶은데, 아마 팝업식으로 바꾸다 보니까 알파 7 3보다는 좀 해상도나 이런 면에서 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기는 하네요. 근데 조금 의문스러운 거는 알파 7 3보다 약간 비싼 가격에 나올 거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아마 그 비디오 특화 기능이 뭔가 또 추가로 들어가서 이 더 높은 가격이 이게 합리화가 되는 건지 아니면은 뭔지 그거는 잘 모르겠네요. 어떨 것 같으세요? 일단은 저 나름 그래도 카메라 잘 하시는 땅콩 항공님, 땅콩 호객님 뭐래요?
저는 모르고요.
<laughs>
저는 카메라 잘 모르니까 그냥 제 생각을 말해드리자면, 일단 A7은 full frame 치고는 작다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에게는 너무 크고, 그리고 영상하는 사람들에게는 좀 뷰파인더가 굉장히 쓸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빠지거나 아니면 지금 이게 루머대로 오히려 팝업 형식으로 만들어주는 게 좋거든요. 그렇게 만들고 작게 만드는 게 좋으니까. 보통 뭐 영상하는 사람들 어차피 LCD를 보거나 아니면 따로 따로 장비를 달 거거든요. 그런 분, 뭐 HDR 봐야 되는 분들은 이제 그런 장비를 따로 어차피 달 거기 때문에 뷰파인더가 의미가 없으니까 그렇게 만들고 작게 만들어주면 더 좋죠. 뭐 이제 그런 작은 사이즈는 언제나 보통 좋으니까.
근데 영상 하는 사람들한테 얼마 전에 알파 7S3? 그게 사실 영상용으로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그만큼 필요 없는 사람들한테는 또 뭐 괜찮을 수도 있겠네요.
근데 이제 브이로그 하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크기가 중요하니까.
S3가 예,
아예 그 급으로 갈 뿐 아니라면 좀 크기 작은 게 더 유리하니까.
그리고 지금 나오는 얘기가 아예 렌즈도 이제 이런 브이로그용 렌즈 그리고 알파 7C에 맞춘 이런 컴팩트형 렌즈군도 출시를 같이 한다고. 그래서 좀 더 이런 vlogger들한테 어필하기 위한, 요즘은 진짜로 카메라 제조사들도 비디오에 더 몰빵을 하는 기분이 들어요. 왜냐하면 당연히 유튜브 이런 것 때문에 아무래도 그쪽이 이제 돈이다 보니까 사진보다는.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제 사진 퀄리티, 이제 사진 화질 자체는 아무래도 상향 평준화가 많이 됐고 이제 여기서 더 이상 갈 데도 없기도 하고 더 이상 <laughs> 뭐 글쎄요. 나중에 뭐 8K 이런 거 하려면 이제 또 센서 크기가 커지긴 커지니까 그때 또 뭐가 한번 있을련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이미 화소수는 8K하고도 넘칩니다. 대부분의 카메라가.
뭐 2400만 화소는 6K까지는 하죠. 6K까지는 하는데 뭐 8K 하려면은 8에 대충 해도
R급 애들은 웬만하면 다 되죠. 아니면
뭐 그렇죠. 6,000 아마 6400만 화소 정도는 돼야 8K가 될 거예요, 아마도 최소한. 뭐 센서
화소가 문제가 아니라 이제 프로세싱이나 발열이 문제지.
뭐 아니 뭐 센서 크기야 뭐 충분히 이제 현재 이제 6400만 화소짜리 이거는 충분히 나와 있으니까 뭐 가능은 한데 뭐 그렇죠. 프로세싱을 버티는 주느냐가 늘 문제인 거죠, 어떻게 보면.
8K는 사실 프로세싱이 문제죠. 그래서 그런 거 8K 정도 되는 거 제대로 찍으려면 그냥 이제 그 body로 넘어가야 돼요. 그 뭐냐, 시네마 body로 가야 돼요.
레드, 예.
예.
근데 이제 대부분의 유튜버들은 시네마 바디는 별로 그게 없죠. 아니 시네마 바디를 당연히 살 수가 없죠. 뭐 마켓, 뭐 MKBHD나 뭐 라이너스 텍팁이나 이런 애들 아니고서 걔네들 다 레드 쓰잖아요.
대부분은 보면 그냥 4K도 안 하고 1080, 1080p로도 충분한 상황들이 많아서, 그래서 이런 작은 body가 오히려 더 유리함이 유리했지,
네.
근데 이제 그런 류의 사람들 진짜 내가 화질을 포기 절대로 못한다 막 이래서 지난번에 뭐더라?
그래서 예.
MKBHD 그 Z Fold 2 unboxing을 자기 스튜디오에서 안 하고 무슨 어디 밖에 이제 무슨 다른 유튜브 프로젝트에 참여하느라고 무슨 사막 한복판에서 했는데 촬영장에서 했는데 거기에다가 레드 카메라를 붙여주고 막 이랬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찍으라고. 그러니까 우리 같았으면 LI 우리 같았으면 아 그냥 폰으로 찍고 말지 이럴 텐데 그거를 나는 절대로 못한다.
거기는 이제 자본이 되니까 그러는 거고.
레드 카메라 여기까지 보내라. <laughs> 를 한 거죠. 시전을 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하여튼 뭐 그래요. 근데 사실은 그렇죠. 사실 vlogger들한테는 뭐 그러니까 4K가 슬슬 보편화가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이제 뭐 성능도 충분히 4K 정도는 될 만한 이제 다들 뭐 편집할 컴퓨터나 이런 것도 이제는 4K 정도는 4K 영상 정도는 뭐 충분히 편집을 할 수 있는 시대가 됐고 이러니까는 다들 4K 정도는 이제 기본으로 깔고 가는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뭐 그 이상은 솔직히 뭐 6 다들 필요하지는 않죠. 그래서 사실 이 정도가 현재로서는 적당할 수도 있어요. 이게 뭐 다른 카메라 뭐 이제 8K를 지원하는 뭐 저 알파 이오스 뭐였니 R5인가요? R5나 이런 애들보다 뭐 일찍 노후화가 될 수는 있어도 뭐 이런 기술의 그런 걸로 발전을 인해서 그래도 뭐 지금 당장으로서는 이 작은 게 좋은 거니까. 그리고 솔직히 뭐 말씀하셨듯이 4K 당분간 4K가 계속 그거일 것 같고 주류일 것 같고 1080p가 여태까지 뭐 했던 것처럼.
4K가 앞으로도 상당 기간 주류로 갈 수밖에 없는 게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4K 이상으로 해상도를 올려가지고 이제 우리가 더 이상 그 화질적 이득을 얻을 수 있는 gain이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한번 눈의 해상력 관련해서 TV 사이즈랑 TV 해상도에 관련해서 한번 얘기를 드렸었는데, 그러니까 4K TV만 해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가정에서 TV를 보는 거리보다 훨씬 더 가까운 거리로 가야 의미가 있단 말이에요, 사실은. 근데 이제 8K, 8K 같은 경우에는 55인치 TV를 대략 한 1.1m 초반대 근처에서 봐야 돼요. 그렇게 보면 바로 등짝 맞는 거죠, 그 <laughs> 부모님한테.
<laughs>
어쨌든 그러니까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최적의 시청 거리, 흔히 말하는 이제 시야각, 가로 시야각 40도 뭐 30도 요런 거리에서는 사실 가로 시야각 30도 기준으로는 4K 해상도도 사실 필요가 없고요. 근데 이제 그거보다 더 가까이 다가가서 보는 경우는 있으니까 거기다가 거기까지는 그래도 땡길 수 있으니까 그나마 4K까지는 의미가 있고, 그리고 이제 TV 말고 모니터처럼 훨씬 가까이서 보는 기기들, 요런 기기들에서는 사실 4K 이상의 고해상도도 의미가 있으니까 그 4K까지는 그런 건데 4K 이상으로 발전은 글쎄요. 그러니까 우리가 치러야 되는 비용 대비 얻는 효용이 크지 않을 것 같아요. 그거보다는 차라리 이제 HDR이나 요런 쪽으로 더 발전하는 게 맞을 것 같고, 우리의 시청 경험을 향상시킨다는 관점에서 보면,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이제 뭐 카메라들도 그렇게 잡힌 것 같아요. 이번에 제가 알파 7S3 보면서도 그런 생각을 했던 게, 얘는 이제 1200만 화소 유지하면서 HDR 쪽으로 얘가 감도 자체가 워낙 높은 body였으니까 관용도를 확 늘려가지고 HDR을 consumer body로 HDR을 제대로 찍을 수 있는 굉장히 훌륭한 제품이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그 좀 더 투자를 하는 게 더 의미 있는 발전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저도 뭐 동의하고요. 아마 6K, 8K 찍는 분도 그걸로 그대로 컨텐츠를 내본다기보다는 편집하기 편하라고 하는 것 같고, 대부분은
예, 맞아요. 더 큰 그걸로 찍어 놓으면 4K, 예를 들어서 6K로 찍어 놓으면 그걸 크롭해서 4K로 만들거나 그런 식으로 할 수 있으니까요.
downscale 하는 게 더 화질이 유리하니까 뭐 그것도 있고, 이런 루머상의 7C 같은 컴팩트 모델의 의의가 있는 게, 이런 영상 하는 분들에서 이제 DSLR 아니면 이런 미러리스로 넘어가는 이유가 화질, 당연히 이제 화소수 올라가면 좋긴 한데 그것보다는 이런 풀 프레임에서 오는 뭐 화질 이점이나 심도 표현 때문에 가는 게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그런 거는 얻고 싶은데 대부분 너무 크니까 보통 스마트폰으로 하던 분들이 이제 장비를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 하는데 얘들은 너무 크잖아요.
예.
이제 그런 장벽을 좀 낮춰보겠다. 실제로 소니가 그런 걸로 재미 좀 봤잖아요. 요즘에 RX 시리즈나 ZV-1 시리즈로 재미 좀 보고 있으니까 이제 그 사람들을 이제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겠다. 업그레이드 하고 싶으면 이거 봐라. 얘들 좀 작게 만든 거라고 생각하고, 저도 7R 예전에 썼었는데 이건 걔들은 너무 커서 다시 사라면 못 쓸 것 같고, C처럼 좀 작게 나온다면 한번 다시 생각해 볼지도 모르겠네요.
그래도 저는 여전히 영상보다 사진 쪽이기 때문에 어차피 뭐 알파 7 3랑 비슷한 사진 사양이면 센서나 이런 거 사양이면은 그냥 굳이 알파 이 상황, 물론 알파 7 3보다 좀 비싸다고는 하나? 굳이 뭐 알파 7 3를 살 필요가 있나? 그냥 얘 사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사실은 저희 회사 동료 중에 알파 6500인가를 쓰시는 분이 있어요. 그 이유가 근데 APS-C를 도저히 탈출 못 하시는 이유가 이제 알파 7 시리즈가 너무 커서 body가, 그래서 탈출을 못 하셨는데, 그래서 탈출을 못 하시고 계속 APS-C를 쓰시는데 이 소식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드디어 자기가 원하는 게 나온다고. 옛날부터 계속 더 작게 만들으라고 계속 그랬는데 소니가 여태까지 계속 무시했거든요. 더 커지기만 했지.
다른 데서 만들고 있거든. 이미 내놓고 있으니까 소니도 안 되겠다 느낀 거 보죠. 이거는 뭐 이쯤 하고 나오면 또 그때 얘기하죠.
예, 나오면 또 그때 좀 더 이제 스펙, 더 자세한 스펙이랑 같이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